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귀한 성령 역사를 사모하며 소망하며 그 은혜를 따라 살아가기 원하는 우리 모두에게 큰 은혜를 다하여 주시는 귀한 예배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께 주신 귀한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깨끗해지기 원합니다. 주의 말씀으로 큰 비전과 꿈을 함께 꾸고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 원합니다. 이 시간 모든 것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고린도후서 칠 장 말씀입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아멘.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절을 우리가 지내고 성령의 역사를 사모하면서 모두가 다 그 통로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여기저기서 각자의 자리에서 그 모든 자리에서 약속하신 그 성령의 역사들이 일어나는 놀라운 일을 보는 그 한 주가 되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우들에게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그 시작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오늘 말씀은 그 사랑하는 자들에게 권면하시는 말씀입니다. 일 절을 보면 그런즉이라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그런즉이라는 말은 그 앞에 부분과 이어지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육 장의 뒷부분에는 너희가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다. 성령의 전이다. 그러니 너희는 더럽히지 말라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십육 절을 보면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아멘. 당시 고린도 교우들이 처해 있던 상황에 대해서 우리는 이 말씀 안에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 더러운 것들의 유혹, 여러 더러운 것들의 도전 속에 고린도 교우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너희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들아, 거룩한 자들이 되라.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한 자들이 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이 고린도 교우들을 향한 권면 도전의 말씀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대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성령 강림절 이후 깨끗해진 자들, 주 안에서 새로운 비전과 꿈을 본 자들, 성령을 받았느냐, 은혜를 받았느냐, 이제 너희가 성령을 소멸치 말고 악은 작은 모양이라도 다 버리고 오직 성령의 통로들이 되어가라고 하시는 말씀과 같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을 보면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더욱 가까이 성경을 붙들고 읽고 묵상하고 사는 자들이 되기 바랍니다. 오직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그것으로 우리의 깨끗함의 능력이 드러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말씀에 대한 사랑, 하나님 백성들의 말씀에 대한 그 사랑, 이것은 정말 놀라운, 놀라울 정도로 그들은 하나님 말씀을 사랑합니다. 이것이 믿는 자의 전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그들은 말씀을 중심에 두고 살았습니다. 이스라엘이 그들의 죄로 인해서 심판을 받고 이방 민족에게 패배한 이후에 그들의, 그들의 나라는 무너지고 성전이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또 그들을 붙드셔서 포로로부터 돌아오게 하시고 그리고 성전의 중수공사를 하게 하셨습니다. 긴 공사를 하고 성전을 회복한 이후에 이들이 축하 행사를 하는데 책사 에스라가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 율법입니다. 그 율법을 읽고 그것을 해석해 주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에스라가 읽어주는 말씀을 듣고 감동하고 새로워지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어진 성전을 앞에 두고 에스라가 율법책을 손에 펴고 이제 전하기 시작하고 많은 이들은 그 앞에 나와서 그 말씀을 듣고 청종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팔 장 오 절입니다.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이들이 왜 울까요? 그 율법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그 율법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본 것입니까? 자신들의 죄를 보고 하나님의 심판을 봤을 것입니다. 그 엄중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 앞에서 그들은 아무 말 할 수 없이 단지 울 수밖에 없습니다. 오 주님, 저희가 죄인입니다. 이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붙들지 못했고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어 아무런 능력도 역사도 없었던 우리들이었습니다. 하고 이들이 슬피 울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 느헤미야가 뭐라고 합니까? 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들은 울지 말고 기뻐하라고 말합니다. 구 절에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이들이 밝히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기뻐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깊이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알고 온전히 배워 하나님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깊은 세계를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하였습니다. 이들은 울다가 웃은, 웃는 그런 모습이 된 것입니다. 이들은 왜 다시 기뻐하게 되었을까요? 무엇을 본 것입니까? 무엇을 깊이 알게 된 것입니까? 그리 아니할지라도 그들은 떠나고 그들은 버렸고 그들은 생명의 주를 버렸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그들을 붙드셔서 지금 이 놀라운 성전 회복의 한자리를 주신 것입니다. 이 놀라운 역사를 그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성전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세상의 중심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곳입니다. 그곳이 자신들의 무슨 능력이나 힘으로 세워진 것이 전혀 없고 그들은 할 수 없었으나 하나님께서 하신 이 놀라운 이름을 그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너희를 붙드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라. 이들이 밝히 앎이라. 그때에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이제는 얼굴과 얼굴을 보는 것 같이 밝히 보리라 하였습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온 세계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것은 기쁨입니다. 바울은 너희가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모든 순간 기뻐하라.
우리가 이 성령 강림의 역사를 앞에 두고도 기뻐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그 모든 육체에게 성령을 부어주리니 죽어있는 육체, 썩어져 있는 육체, 불가능한 육체, 그 모든 이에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 성령이 임함으로 열려지는 세계입니다. 이 놀라운 축복의 시대가 왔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하나를 다시 깊이 보면서 우리 안에 있는 온갖 어두운 것들, 슬픈 것들을 걷어내고 오직 주 안에 있는 이 놀라운 기쁨을 누리고 살기 바랍니다. 너희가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 힘이라 하신 이 음성을 반드시 기억하고 살기 바랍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곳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아멘. 오직 이 놀라운 이 은혜의 시대, 날마다 거룩함을 입고 말씀을 따라 승리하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놀라운 은혜, 이 성령의 역사, 성령 강림의 역사를 우리가 깨닫고 경험하고 체험하며 이 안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을 알고 살아가는 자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근심을 떨쳐내고 놀라운 너희가 기뻐하라, 이것이 너희 힘이라 하셨던 주의 음성을 다시 듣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날마다 거룩하고 정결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의 통로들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은혜의 시대 오직 육과 영의 깨끗함으로 성령의 통로가 되어 사는 이 한 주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고백하시며 기도하겠습니다. 또 우리 개인과 교회 공동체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임하소서.